오늘은 이 옆구리, 구리구리, 옆구리, 뒷구리, 앞구리 할 수 없이 그냥 다 그냥 절단을 내. 모든 동작을 50개씩 몇 개 안 돼야. 3개면 끝나. 근데 그냥 한 굉장히 여러 개를 하는 기분이 들 수 있다 이 말이야. 주의사항은 다리를 이 어깨 넓이보다 좀 넓게 벌리고 늘릴 거야. 늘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골반이 이렇게 같이 따라가면 안 돼요. 가볼게요. 첫 번째 동작 overhead side bend. 팔이 이렇게 대골 그 머리 위로 올라가는 겨. 뒤를 가리면서 올라가는 거. 시작. 하나, 후. 마시고 후. 셋, 후. 넷, 여기 늘려야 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늘리고 늘리고, 아홉, 열. 팔도 운동이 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늘려 늘려, 아홉, 20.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30. 하나, 둘, 좀 많긴 해. 셋, 넷, 다섯, 여섯, 괜찮아. 일곱, 여덟, 아홉, 40. 하나, 괜찮아, 괜찮아. 둘, 셋, 우린 괜찮지? 넷, 다섯, 여섯, 일곱, <laughs> 여덟, 아홉, 50. 팔이 더 아파. 팔이 너무 무거워. 팔도 운동이 된다 이 말이오. 준비. 하나, 둘, 셋, 쭉쭉 늘려, 쭉쭉. 넷, 다섯, 여섯, 김 되게 좋아. 일곱, 나 지금 김 되게 좋은 게 이건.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가 얇아져. 일곱, 얇아져. 여덟, 아홉, 얇아. 20. 1, 2, 3, 4, 5, 6, 7, 8, 9, 9, 하나, 헷갈려. 둘, 셋, 팔이 귀를 가리는 거. 넷, 다섯, 여섯, 기분 되게 좋아. 일곱, 여덟, 팔 내리진 않았겠지? 아홉, 40, 하나, 둘, 셋, 괜찮아, 할 수 있어. 넷, 쭉쭉 쭉 쭉쭉. 다섯, 하나, 해. 여섯, 할 수 있어. 해. 일곱, 하고 있지. 여덟, 하고 있어. 아홉, 50 하고 있어. 해야 돼. 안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쉬어도 편집해 주겠지. 이 상태에서 이제 팔을 누가 잡아 당기는 느낌으로 상체를 이렇게 할 거야. 시작. 하나, 후, 둘, 후, 마시고 후, 넷, 후, 다섯. 다리가 좁으면 안 돼. 여섯. 좁으면은 이 골반이 움직여. 일곱, 후, 여덟. 넓게 벌려. 아홉, 후, 열. 최대한. 하나, 후, 둘, 최대한. 가, 가. 셋, 가. 옆으로 가. 넷, 후, 다섯. 이거 효과 장난 아니야. 여섯, 후, 일곱, 여덟, 아홉, 후, 20, 하나. 할 수 있어. 둘, 셋, 후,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아홉, 30, 하나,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laughs> 여섯, 아씨, 일곱, 후, 여덟, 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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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40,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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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하나, 왔어, 왔어. 둘, 왔어. 셋, 넷, 왔어. 다섯, 여섯. 나 이거 내리면 처음부터 다시야. 일곱, 안 돼. 여덟, 마, 아홉, 50, 나. 그래, 여기가 운동이 많이 돼. 여기를 해야 돼. 기분 되게 좋아. 지금 기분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는 다리를 올리면서 이 팔꿈치랑 얘랑 만난다는 느낌, 여기를 구기는 겨.
구기면서 오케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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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숙이면서 여기 구기는 거. 자, 시작. 하나, 후, 구길 때 후, 둘, 후, 셋, 구겨, 넷. 이게 훨씬 낫네. 다섯, 아, 팔도 가만히 있으니까 훨씬 낫네. 여섯, 어우, 일곱, 아이고, 여덟, 너무 좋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얘는 또 다리가 아프네. <laughs> 셋, 팔도 아프고, 넷, 후, 다섯, 만만한 게 없어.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20, 하나, 둘, 후, 셋, 넷, 후, 다섯, 후, <laughs> 일곱, 후, 여덟, 지금 힘든 거야, 나? 아홉, 후, 30, 후, 하나, 나 진짜 살짝 자존상해. 후, 셋, 아, 넷, 다섯, 아홉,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몇이야? 다시, 아홉, 하나, 후, 둘, 아니야, 난 좋아, 지금. 셋, 난 좋아. 넷, 기분 좋아. 다섯, 여섯, 숙여, 숙여. 일곱, 아, 여덟, 아, 나, 아홉, 아, 50, 아, 아파, 아파. 아니, 기분 되게 좋아, 지금. 너무 좋은데? 반대쪽도 해야지. 아, 팔꿈치 보습 됐네. 하나, 후, 둘, 후, 셋, 넷, 을, 다섯, 응, 여섯, 응, 일곱, 응, 여덟, 응, 아홉, 열, 후, 하나, 둘, 아우, 셋, 넷, 20개씩 하면 딱 좋았을 텐데. 다섯, 응, 여섯, 효과를 보려면 일곱, 후, 여덟, 아홉, 너무 많네. 20, 후, 하나, 하, 둘, 응, 셋, 넷, 다섯, 구겨, 구겨, 여섯, 구기고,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어이, 30, 어이, 하나, 기분 되게 좋아. 둘, 너무 좋아. 셋, 나의 멋을, 넷, 에이, 다섯, 오, 여섯, 하, 일곱, 여덟, 아홉, 40, 후, 하나, 후, 둘, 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괜찮아, 괜찮아. 아홉, 기합이야, 기합. 50.
마지막으로 빨래줄만 하면 끝나는데 빨래줄을 꼭 끝에 한 번 더 해야 돼요. 근데 왜 그래야 될까? 잠깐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야이 강박이다 이 말이야. 이 루틴으로 계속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왜 그랬을까? 일단 해야지. 시작. 하나, 후, 둘, 일단 시작하면 하게 됐어. 셋, 후, 넷. 앞에서 강아지가 약을 올리네. 후, 여섯, 강아지는 놀고 있어. 후, 여덟, 아홉, 그러다 조명 끄기만 혀. 열, 후, 하나, 후, 둘, 의, 셋, 의, 넷, 의, 다섯, 여섯, 왔어. 벌써 왔어. 일곱, 여덟. 아, 어떻게 해야 되지? 20이야? 하나, 둘, 석삼, 너구리, 오징어. 이거 해도 재미없어. 칠면조, 팔팔이, 구더기, 십장생, 30이야? 하나, 40이 아니야, 30이야? 둘, 아, 좀만 참자. 셋, 왔어, 왔어. 쭉쭉 가, 쭉쭉. 다섯, 쭉쭉 가고 있어? 여섯, 안 할까봐 그러지. 일곱, 나만 하는 거 아니지. 여덟, 아홉, 40, 하나, 내리면 처음 다시야. 둘, 셋, 나 할 수 있어, 나. 넷, 아, 할 수 있다. 다섯, 집중하자. 여섯, 일곱, 할 수 있다. 여덟, 아홉, 와! 빠! 이, 잘, 내일도 보자. 이 말이요. 잘 했고, 구리구리를,
말은 하고 가셔야죠.
아휴.